아, 언론 여러분 시작해도 되겠죠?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일 차 고위 당정협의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아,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더불어민주당 수석 대변인을 맡고 있는 박상혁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회의 진행 순서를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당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이신 원내대표 그리고 국무총리, 대통령 비서실장 순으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그 이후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고 안건 보고 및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 결과는 정리되는 대로 제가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먼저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고위 당정협의회가 힘찬 첫발을 디뎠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님, 강훈식 비서실장님을 비롯해서 평소에 자주 뵀던 분들과 자리를 함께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이재명 정부는 일하는 정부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유능한 대통령, 일하는 정부의 모습을 국민께 잘 보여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약 육십 퍼센트가 넘는 국정 지지율은 국민의 높은 기대를 보여줍니다. 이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보여드려야 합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당, 정부, 대통령실이 더욱 합심해서 이재명 정부와 국민의 성공을 위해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추경 집행, 물가 안정, 폭염 대책 등 해야 할 일이 산적합니다. 지난 사 일 추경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다음날 오전 국무회의에서 추경안이 의결됐습니다. 대통령님께서 국민 삶의 마중물이 되게 최대한 신속하게 집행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본격적인 휴가철 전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등을 집행해야 소비 진작과 소득 지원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신속한 집행을 요청드립니다.
아울러 물가 대책이 시급합니다. 먹거리 물가 때문에 국민의 근심이 늘고 있습니다. 수산, 축산물 물가지수는 올해 상반기 각각 오 점 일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올해 초부터 가격이 줄줄이 인상된 가공식품과 외식 물가도 각 삼 점 칠 퍼센트, 삼 점 일 퍼센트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혹서기 영향으로 농산물 가격의 변동폭이 클 수 있습니다. 물가 동향을 면밀하게 모니터링하면서 신속하게 대책을 마련하고 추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대통령님의 말씀처럼 장마 폭염 대책을 잘 세우고 효과적으로 집행해야 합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유기적 협조가 중요합니다. 중복된 행정과 예산을 점검하고 꼭 필요한 곳에 자원과 인력이 제때 투입할 수 있도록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폭염 사각지대에 있는 저소득 취약계층을 잘 도와드려야 합니다. 현장 노동자, 이동 노동자의 휴식 시간이 제대로 보장되는지 관계기관의 감독이 필요합니다. 아, 이야기를 하다 보니 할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반드시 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민의 성공을 위해 일하는 진짜 정부라는 것을 국민께 행동과 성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당과 대통령, 당과 정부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당, 정부, 대통령실은 원팀이 되어야 합니다. 고위당정협의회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당의 역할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당은 정부와 대통령실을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김민석 국무총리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며칠 전부터 제가 여기서 합니다. <laughs> 오신 것을 환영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의 첫 고위당정 협의회에 함께하게 돼서 뜻깊습니다. 대통령실을 포함한 당정은 한 몸입니다. 당원 주권, 국민 주권의 철학을 공유하고 입법부와 행정부의 운영 책임을 공유하고 내란 극복, 경제 회복 성장의 비전을 공유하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고위당정은 국정과제를 취합하고 대통령님의 리더십 하에 성과를 만들어가는 조율 공간이 될 것입니다. 당장 오늘 추경과 민생 지원 효과를 신속히 극대화하는 방안, 폭염 등 여름 재난의 철저 대비부터 논의할 것입니다. 코로나에 이은 내란으로 사회적 약자들이 고통을 받았고 폭염 피해도 경제적 약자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인수위도 없었고 연습할 여유도 없고 내각 구성도 이제 시작이지만 나라를 살리려면 국정 성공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사회적 약자를 상징하는 양들이 그려진 넥타이를 맸습니다.
한 명의 약자도 놓치지 않는다는 각오, 마음, 정성이 이재명 국정의 토대, 이거 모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정이 하나 돼서 국정을 살리고 국민을 살린다는 각오로 함께 전력 투구하는 시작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강훈식 비서실장께서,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어, 김민석 국무총리님과 김병기 당대표 겸 원내대표님, 그리고 정책위 위원장님, 그리고 정부 여당을 대표하는 여러분들이 첫 번째 우리 다 같이 모여서 당정대 회의를 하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제가 공개적으로 한 번도 축하한 적이 없어서 김민석 총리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김민석 총리님은 대통령님의 국정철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신속하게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야전 사령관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국무총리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매우 큽니다. 민생이라는 절박한 과제가 어, 여당과 내각 그리고 대통령실 앞에 놓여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무너진 경제 회복과 민생 경제 살리기를 최우선에 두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면서 해법 마련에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시점에 민생회복 지원금은 서민들의 소비 여력을 보강하고 내수시장 활성화를 지원하는 마중마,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특히 추경을 신속하게 처리해 주신 김병기 대표님 이하 당에도 매우 깊은 감사의 말씀 이 자리에 빌어서 다시 한번 드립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는 타이밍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생회복 지원금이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논의사항인 물가대책과 재난안전대책도 국민의 삶에 밀접하고 절박한 논의 주제입니다. 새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성과가 필요한 시점으로 오늘 첫 고위당정협의 자리를 빌어서 여당과 정부에게도 요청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인사청문회가 도입된 지 이천오 년 이후에 인수위를 거쳤던 이명박 정부의 내각 구성에는 십칠 일 소요됐습니다. 하지만 인수위가 없이 출범했던 문재인 정부는 백구십오 일이 소요됐습니다. 이재명 정부도 출범 한 달 만에 간신히 우리 총리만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청문 절차가 지연되면 이후의 일정도 불가피, 어, 예측이 불가하다, 이런 걱정과 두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당에서 조금 신경 써주셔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셨으면 하는 요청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는 민생경제 살리기는 물론이고 지난 정부가 무너뜨린 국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정부 본연의 역할을 회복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님의 국정철학, 특히 경제 회복과 사회 통합에 대한 메시지를 당과 정부에 전달해드리고 소통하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건 보고와 논의를 토대로 회의 결과가 정리되면 어, 그 부분은 당 대변인께서 당으로 돌아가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어, 먼저 모두 발언을 하겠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께서 인사 말씀 하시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정진석입니다. 아, 주말도 반납하시고 어, 그야말로 민생 살리기에 매진하고 계신 정부 측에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정부가 맞는 첫 정기국회입니다. 아, 우리 당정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민생을 챙기고 국정 동력을 살리는 정기국회를 만들어가야 할 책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당정은 한 몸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글로벌 팬데믹, 기후변화, 아, 또 안보 식량 문제의 심화, 이러한 전 세계적 질서 재편이라는 글로벌 복합 위기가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는 이런 전환기적 세계 질서 재편기에 우리 대한민국의 응전 방안을 모색하는 그 출발점이 돼야 되겠습니다. 오늘 열린 고위당정에서는 스토킹 등 집착형 잔혹범죄 대응 방안, 보이스피싱 근절 대책, 금융부담 경감 대책, 양곡관리법 개정 대응 등 쌀 수확기 수급 안정 대책, 노동조합법 개정 대응 등에 대한 민생 현안들이 주로 논의됩니다. 최근 한국은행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 가계와 기업이 지고 있는 빚의 합계가 사천삼백사십오조 원으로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이자 부담까지 급속히 불어나서 가계와 기업에는 심각한 금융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대책이 요구되겠습니다. 저는 특히 오늘 쌀값 안정을 위한 조기 대책 마련에 힘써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수급 과잉 물량 이십칠만 톤과 시장 안정을 위한 물량 십만 톤을 포함해서 삼십칠만 톤의 쌀이 시장 격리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지 쌀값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십오일 기준 이십 킬로그램당 사만 칠백이십오 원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점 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농업계는 이미 쌀값 안정화 대책 수립 요구하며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야당은 다수 의석을 앞세워서 제가 볼 때는 다분히 포퓰리즘적이고 선동적인 양곡관리법 개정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당정이 선제적으로 나서서 쌀값 안정을 위한 정책 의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동안 집권 여당으로서 여러 가지 걱정을 끼친 점도 적지 않습니다. 아, 이제 우리 주호영 원내대표가 선출되셨고, 어, 점점 지도체제가 정비되어 가고 있습니다. 집권여당의 비대위원장으로서 책임과 역할을 다해 나갈 각오입니다. 오늘 당정협의회를 새 출발 삼아서 우리 당정이 심기일전 전열을 가다듬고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제대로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주호영 원내대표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주호영 원내대표입니다. 정권 교체가 되었지만은 압도적인 여소야대 상황이고 또 민주당이 대선 패배로 인해서 흔쾌히 협조하지 않은 그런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당은 당대로 또 불안한 요소들이 있고 정부 측은 출범 얼마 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인사 세팅이나 내부 협조 관계가 구축되지 않은 탓에 최근의 시기가 정권 오 년을 놓고 볼 때는 가장 어려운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당정이 주요 사안들을 논의하고 의견을 하나로 만들고 또 이것을 국민들에게 꾸준히 설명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오늘 당정협의는 매우 뜻깊고 또 오늘 선정한 주제들도 매우 잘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비협조적인 야당의 이 그 비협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정책을 정교하게 정리하고 국민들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해서 여론의 힘으로 돌파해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서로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자주 연락하고 자주 만나서 한 팀이 돼야 이 국면을 극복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 측의 분발을 촉구하고 또 우리 당도 최선을 다해서 할 것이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네, 이번 고위당정협의회에는 경륜과 통찰력을 갖추신 새 비대위원장님과 원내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앞으로 당정 간 소통을 더욱 원만히 이끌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당정은 그동안 세 차례 고위당정협의회를 통해 코로나십구 대응, 수해 대책, 추석 물가 대책 등 시급한 민생 현안을 논의하고 대책을 마련해 왔습니다. 고위당정협의회가 명실상부 국정운영의 핵심 논의기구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당정 간 소통과 협력이 더욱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차원에서 당정협의를 활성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위당정협의회에서는 최근 우리 국민들이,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스토킹 등 집착형 잔혹범죄, 서민 피해가 집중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범정부 대책을 논의합니다. 또한 금리 상승 등 금융 여건에 따른 취약계층 부담 경감 대책과 쌀 수급 안정 대책에 대해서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 대책들이 제대로 실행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시월부터는 국정감사, 법안, 예산심사가 본격 시작될 예정입니다. 국정감사 과정에서는 정부 정책과 성과를 국민들께 충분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관계부처 간 긴밀한 협조 체계, 체제를 구축해서 민생 법안과 예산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 차원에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지금도 국민들께서는 코로나십구 수해 피해, 어려운 경제 상황 등을 묵묵히 감내하고 계십니다. 우리 국민들의 노력에 부응할 수 있도록 당정이 하나된 마음으로 소통하고 협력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오늘 그 고위당정협의회에 처음 나와주신 우리 정진석 비대위원장님 그리고 주호영 원내대표님 참 반갑습니다. 아, 특히 오랜 경륜과 식견을 갖추신 두 분을 모시고 이제 국정의 논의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마음이 아주 든든합니다. 그 최근 경제가 본격적인 침체 기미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환율도 급등하고 또 무역 수지 적자도 계속되고 있고 또 금리는 오르고 또 자산 가격은 또 떨어지고 그래서 경제에 대한 지금 우려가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미국의 최근 급격한 금리 인상이 직접적인 영향이겠지만은 그동안 정부가 재정과 금융을 그 방만하게 운영한 그 부작용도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 침체가 저희가 이제 걱정되는 거는 이것이 이제 단순한 경기 사이클적인 것이 아니고 어, 많은 세계 석학들이 이야기하듯이 이 세계사적인 변곡점이 아닌가 그렇게 어, 생각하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응 방향도 그렇게 일시적이고 단편적인 것보다는 대한민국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기반을 마련하는데 어, 중점을 둬야 된다고 봅니다. 만약 지금 상황에서 또 지난 정부에서 많이 쓴 또 이렇게 막 돈을 마구 뿌린다든지 그런 포퓰리즘 정책이나 아니면 또 노조 편향적인 그런 정책을 또 재현한다면 우리 경제는 물론 우리 또 청년들의 미래도 암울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의제인 그 양곡관리법이나 노조 관련법 그리고 또 앞으로 국정 운영에 있어서도 좀 이런 점들이 충분히 논의돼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그 과거 사례를 볼 때 경제가 어려워지면 꼭 나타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경제 범죄가 늘어나고 둘째는 가짜 뉴스가 급증을 했습니다. 경제 범죄는 이제 그 엉터리로 뭐 수익을 보장해 준다든지 또 불법 사금융, 또 보이스 피싱 이런 것들이 이제 취약한 계층을 막 파고들어 가지고 어, 가뜩이나 힘든 삶을 사는 그 서민들을 더욱 어, 아주 그냥 절망 상태로 빠뜨리는 경우도 어, 많았고요. 또 가짜 뉴스들은 또 이렇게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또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또 정부의 신뢰도를 떨어뜨려 가지고 더욱 가뜩이나 어려운 사회를 더욱 더 불안하게 하고 이런 민생을 더 힘들게 하는 어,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서민을 울리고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이런 범죄 행위들에 대해서는 들이 이제 근절되도록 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의 대응이 미진한 것 같아서 국민들에게 송구한 마음입니다. 다만 현재 지금 국정 운영은 국회 협조 없이는 한 발짝도 나아가기 어려운 상황이고 또 정치권은 민생보다 또 정쟁에 좀 몰두하는 현실이라서 국정의 운영이 더욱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각과 저희 대통령 비서실은 향후 국정의 최우선 순위를 민생과 경제 안정에 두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과도 늘 협의하겠습니다. 당에서도 많은 가르침을 주시기 바랍니다.